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쾌한 아침입니다. 조국의 거짓의 산이 속절없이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산이 아니라 아예 태산입니다. 끝없는 거짓말. 그의 정신세계는 공포스러울 정도입니다. 그의 정신세계에 대한 의문이 잇따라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국당의 의사 출신 두 의원, 삭발을 한 박인숙 의원은 조국이 정신병 환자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의사협회장을 지냈던 신상진 의원은 그런 조국을 법무장관으로 임명 강행한 문재인 정신병 검증을 받아야 된다. 언론을 이를 막말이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막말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정당한 문제제기다. 왜냐? 조국이 보여준 위선과 거짓은 일반인들의 상상을 초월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조국은 어떤 정신세계를 가지고 있길래 저런 식의 거짓말을 해대는가? 세상이 두렵지도 않은가? 저는 조국이 나르시시즘, 그러니까 그리스 신화의 미소년에서 나온 스토리죠. 미소년이 물에 비친 자신의 모습에 너무 황홀하게 반해서 수선화가 됐다라는 어떤 그 자기 자신에 대한 지나친 어떤 애착과 애정, 자기 자신의 어떤 외모나 또는 육체, 그리고 정신, 이런 것에 대한 과도한 애착, 리비도, 이것이 이제 나르시시즘이라고 하는 일종의 어떤 그런 정신의학적 현상으로 분류가 되는 것이죠. 저는 조국이 어떤 1m 85cm의 키, 잘생긴 외모, 거침없는 말솜씨, 어떤 부유한 집안에서 태어난 환경, 서울대 법대를 들어갈 정도의 지능과 학력, 그리고 잘 풀린 여러 가지 이제 이 사노맹에도 불구하고 교수직을 잘 해온 사회의 경력, 이런 것들이 총체적으로 합쳐져서 어떤 하나의 조국은 스스로를 오류가 있을 수 없는 무오류의 인간으로 자기 자신을 상정하고 있는 것 아니겠는가.
그래서 나에게는 오류가 있을 수 없어. 뭐 틀린 게 있거나 실수가 있다면 그게 아닐 거야. 그래서 완벽으로 포장을 하고 그 오류를 완벽으로 포장을 하는 것이 거짓말이죠. 그리고 평상시에 나는 완벽한 인간이라고 행세하는 게 위선이고, 그가 쏟아놓은 1만 5천 개의 트윗, 그리고 제가 옆에 명기해 놓은 세상에 대놓고 한 거짓말, 이런 것들을 다 종합을 해보면 일종의 자기 자신을 무오류의 인간으로 상정을 해놓고 있다는 점. 그래서 이것도 일종의 하나의 변형된 나르시시즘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나는 무오류인데 언론을 포함한 또는 검찰, 이 세상 사람들이 나한테 오류가 있고 실수가 있고 잘못이 있고 허점이 있다라고 자꾸 지적을 하고 있어. 아, 이게 뭐지? 그런데 아닐 거야. 나에겐 그런 게 있을 수 없어. 라고 해서 자꾸 덮어버리는 거짓말. 혹시 이런 식의 어떤 정신상태나 심리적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 아닌가, 이런 강한 의심이 듭니다. 제가 명기해 놨는데 제가 설명을 해드린 이 거짓말만 한번 들어보면 얼마나 아, 이런 뻔한 거짓말을 어떻게 세상에 대놓고 저렇게 할 수 있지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첫 번째, 투자 운용사 그 코링크라는 이름을 이번에 청문회를 하면서 처음 알게 됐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것은 편법으로 진행된 기자간담회 그 현장에서 바로 지적이 됐던 거짓말입니다. 아니, 당신이 민정수석을 할 때 재산신고를 했는데 그 재산신고서에 코링크 펀드, 투자운용사 펀드 얘기가 나온다. 코링크라는 이름이 나온다. 아니, 재산신고서를 여러 번 조국 스스로 검토를 해서 최종적으로 제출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코링크란 이름을 자신이 재산신고할 때마다 알았을 텐데 몰랐다고 해댄 거짓말. 두 번째, 나는 물론 아내도 이 펀드 투자가 어디로 되는지 투자 내용을 전혀 몰랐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투자 운용 보고서라는 것을 카메라 앞에 대면서 국민들에게 보여줬습니다. 자, 검찰 수사 결과 이것은 정경심, 아내 정경심이 코링크 측에 얘기하기를 남편이 갖다 달라고 한다. 그러니 투자 운용 보고서를 하나 만들어 달라고 해서 급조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코링크의 정관에는 분명히 분기별로 투자 운용 현황을 투자자에게 알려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검찰 수사 결과 투자 운용 내용을 아는 것은 물론 그것을 넘어서 아예 코링크라는 투자 회사의 설립에 정경심이 깊이 관여한 정황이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WFM이라고 하는 펀드 자금이 투자된 회사의 경영회의에도 참가를 했고, 그리고 그 회사로부터 자문료 1,400만 원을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코링크는 이 정경심 가족이 투자한, 설립에 투자한 약 10억 원 정도의 돈을 되돌려주기 위해서 코링크의 실질적 소유주 오촌 조카는 수십억 원의 자금을 횡령한 혐의로 구속영장이 발부됐습니다. 설립 투자금을 댔고 그것을 또 돌려받으려고 한 정황이 있고, 네 번째, 그 문제가 된 단국대학교 논문, 제1저자 논문을 고려대학교 입시에 제출하지 않았다라고 청문회에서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검찰이 압수한 자료에 따르면 논문을 포함해서 12개의 서류를 제출한 목록이 발견됐습니다. 논문 자체는 5년이 지났기 때문에 폐기했을지 모르지만 논문을 제출했다라는 목록 리스트는 발견이 된 것이죠. 다섯 번째, 부산대 의학전문대학원에서 입시에 유리한 점수를 받기 위해서 출생 날짜를 급히 변경했다. 자, 이것을 조국 당신이 한 것 아니냐. 이 출생신고가 그러니까 조국이 그것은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니라 할아버지가 신고를 했는데 잘못 신고해서 바로 잡으려고 한 것이다 라고 또 거짓말을 해댔습니다. 이것이 나타날 수 있는 기본 증명서를 제출을 거부하다가 결국 나중에 기본증명서에 아버지인 조국이 출생신고를 한 걸로 드러났습니다. 여섯 번째, 표창장 위조가 아니다라고 청문회에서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표창장 위조를 위해서 각종 파일을 다 컴퓨터에 저장을 해놓고 아들이 받은 표창장을 바탕으로 해서 총장 직인까지 위조를 해서 표창장을 만든 것으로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청문회 때 이런 것을 답변하기 위해서 부인에게서 설명을 안 들었겠습니까?
일곱 번째, 자, 이것은 최성해 총장이 통화 기록을 아직 공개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제가 물음표를 달아놨습니다. 분명히 나는 통화를 한 번만 했다. 그러니까 아내가 전화를 했고 전화를 중간에 받아서 자기가 통화했다. 그것은 한 번뿐이었다라고 얘기했지만 최성해 총장은 그 다음 날도 아내한테 전화가 왔고 조국이 전화를 받고 들어서 통화를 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최성해 총장의 핸드폰에는 통화 기록이 남아있을 것입니다. 물론 이제 정경심 교수 전화번호로 되어 있겠죠. 자, 그렇다면 만약에 최성해 총장이 이것을 통화를 녹취하지 않았다면 이것은 사실 진실게임이 될지 모릅니다. 증거가 없으니까. 그러나 이 조국이 청문회에서 해댄 거짓말을 보면 이것도 거짓말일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자, 여덟 번째, 서울대학교 공익인권법센터의 아들의 인턴 증명서. 자, 이것도 조국이 부탁을 해서 한인섭 당시 센터장, 안경환, 한인섭, 조국이라고 하는 서울대 법대 부산 마피아 세 사람, 한인섭 센터장이 발급을 거의 가짜로 발급을 해준 정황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인턴 예정증명서라고 하는 서류 양식에도 없는 것도 발급을 해줬고, 아마도 인턴 활동 내용도 거의 없으면서 인턴 증명서가, 왜냐, 나머지 27개 발급된 증명서와 양식이 다르기 때문에 이 두 개의 허위 증명서 발급에 조국과 가까운 한인섭 교수의 역할이 깊이 관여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는 지금 등산복 차림으로 위장 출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언론을 피하기 위해서. 시청자 여러분, 이런 거짓말을 보면 역시 조국의 정신상태에 대한 문제 제기는 정당한 것 아니겠습니까? 감사합니다.